안녕하세요. 크립토노마드입니다. 시장 전반이 어수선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증시는 인플레이션 상황에 숨죽이고 있고 비트코인은 여러 악재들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먼저 뉴욕 증시는 3대 지수가 혼조세로 장을 마쳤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에 생산자 물가지수까지 주요 인플레이션 지수들이 줄줄이 대기하면서 투자 심리가 관망세를 보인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우려됐던 지역은행들이 소폭이나마 반등세를 확인하면서 은행 시스템 위기 우려를 조금이나마 덜었다라는 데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연준이 금융경제 건전성과 관련된 반기 보고서를 공개했는데 잇따른 은행 파산 이후에 신용경색 가능성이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세부 내용을 보면 아주 버라이어티하고 다이나믹한 재료들이 멀티 블록버스터처럼 담겨 있는데 은행 시스템 위기, 부동산 불안, 지속적인 인플레이션, 긴축 통화 정책, 지정학적 긴장, 이런 여러 가지들이 금융 시스템을 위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위협적인 상황을 만드는데 1등 공신은 과연 누구일까? 연준의 이런 멘트들이 똥 같은 소리로 들리는 이유입니다. 비트코인도 흐름이 위태위태합니다. 일단 일간 차트에서 형성돼 왔던 삼각 패턴 하단 지지라인이 깨지면서 50일 단순 이동평균을 반납했습니다. 지금 단계에서 추가 하락을 해도 이상하진 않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디지털 커런시 그룹의 부채 상환 데드라인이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혹시 모를 가능성에 사전 대응하는 차원에서 고래들이 매도 물량을 쏟은 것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리플과 관련해서는 여전히 의미 있는 소식과 굉장히 재수없는 소식이 함께 더해졌습니다. 리플과 코인베이스의 수장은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중동 북아프리카 메나 지역에서의 사업 확장을 선언했고, 리플 소송과 관련해서는 2024년 여름 판결이라는 다소 말같지 않은 루머가 떠돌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을 보면 근거도 이상한데 이런 이상한 말들까지 도는 걸 보면 이러다 스리슬쩍 소송 결과 나오려는 건 아닌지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이번에 글로벌 암호화폐 거래소 넥소에 대한 광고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지난해 FTX 사태 이후에 그 다음 타자 가능성 대상자로 지목되면서 우려를 키웠던 곳이기도 한데 반년이 지난 지금 별다른 문제 없이 비즈니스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국내에서는 높은 staking 이자율로 인해서 나름의 관심도가 있지만 그래도 진짜 안전한 것인지 이 안전성에 대한 우려의 시선 여전히 존재하는 모습입니다. 넥소 측에서 이런 안전성 우려에 대한 입장을 직접 밝혀왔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른쪽 상단의 카드를 클릭하시면 자세한 내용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안정성이 걱정될 경우에는 아예 접근을 안 하는 게 베스트인 것 같고 충분한 스터디 이후에 staking 결정을 내리더라도 어떤 일이 언제 어떻게 벌어질지 모르는 금융 환경, 다시 말해서 미국 은행들도 파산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만큼 고액이 아닌 소액으로 접근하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뉴욕 증시는 혼조세를 보이면서 장을 마쳤습니다. 인플레이션 지표들이 줄줄이 대기를 하다 보니 특히 이번 CPI와 PPI 결과가 연준의 금리 결정 방향성을 제시할 것으로 기대가 되다 보니 투자 심리가 살짝 쫄아버린 것으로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지난주 발표된 고용보고서도 소화된 모습인데 미국의 고용시장이 여전히 견고한 것으로 확인되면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는 동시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을 낮추면서 다소 모호하게 시장 분위기를 만드는 데 일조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단기 기대 인플레이션 수치는 하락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뉴욕 연은이 발표한 1년 뒤 기대 인플레이션은 4.4%로 전달 대비 0.3%포인트 하락했습니다. 3년 뒤 그리고 5년 뒤 기대 인플레이션은 각각 3.9% 그리고 2.6%로 전달 대비 0.1%포인트씩 상승했습니다. 이런 숫자 바라보고 있으면 인플레이션의 시대는 도저히 피할 수 없는 상수가 된 것 같기도 하구나, 이런 점도 새삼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미국 연준은 재미있는 내용 두 가지를 발표했는데, 먼저 연준이 공개한 은행 대출 담당자 설문을 보면 1분기에 은행들의 대출 기준이 강화되고 대출 수요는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출 기준이 강화된 배경으로는 불확실한 경제 전망과 위험 허용 범위 감소, 산업별 문제 악화 이런 것들이 꼽혔습니다. 말을 좀 복잡하게 꼬아놨는데 1분기 상황이긴 하지만 지금 현재 상황까지 고려를 해서 정리를 하자라면 은행 시스템 위기로 은행들이 돈줄 조이면서 사실상 긴축 효과를 내고 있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더 재미있는 것은 연준의 금융 안정성 보고서입니다. 연준은 반기별로 시장 전문가 또 경제학자 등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를 인용하면서 금융 안정성에 대한 우려가 더 커졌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 이유로 제시한 것들을 보면 은행 시스템 압박, 부동산 불안, 지속적인 인플레이션, 긴축적 통화 정책, 지정학적 긴장 이런 것들이 금융 시스템을 위협하고 있다는 겁니다. 은행 시스템 위기와 관련된 멘트가 인상적인데 정부가 취한 조치들의 예금자들은 안도했고 은행 시스템은 광범위한 건전성과 탄력성을 유지했다. 은행 시스템 전반의 총자본 수준은 충분하다. 이런 똥인지 된장인지 모를 개소리를 이번에도 어김없이 시전을 해줬습니다. 자본시장 안팎이 상당히 어수선한 데다 나름의 악재 요인이 더해진 비트코인은 조금 더 어수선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28,000달러가 깨졌고 그래서 한동안 잘 형성되는 듯한 모습을 보였던 대칭 삼각 패턴도 깨졌습니다. 50일 단순이동 평균이 깨진 것이기도 해서 상황에 따라서는 추가 하락 가능성도 염두에 둘 필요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공포 탐욕 지수는 하루 전보다 9포인트 빠진 51을 기록하면서 탐욕 단계가 중립 단계로 후퇴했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도 조금 빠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현재 48%대 초반에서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과 관련해서 암호화폐 분석가 마이클 반데포페는 비트코인이 여전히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아마도 26,800달러에서 retest를 할 것이고 여기서 잠재적으로 반등세가 나와주지 않을까 생각된다. CPI도 대기 중이고 아직 강세 divergence가 나와주지 않은 만큼 인내심이 필요한 상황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머스타시의 경우에는 지금까지 나는 모든 하락을 아주 좋은 매수 기회로 활용했다. 이런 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볼린저 밴드의 원조격이 되는 켈트너 채널을 언급하면서 혹시 비트코인이 켈트너 채널 기준 라인 위에서 월간 종가 마감을 한 걸 알고 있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언급을 하며 강세 반등 가능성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스탁머니 리잘드는 일간 차트를 기준으로 2019년 상황과 현재 상황을 비교했는데 위쪽의 과거 상황을 보면 비트코인이 폭락 이후에 베이스라인을 돌파한 뒤 피보나치 618 부근까지 반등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거의 동일한 패턴을 확인하면서 이미 베이스라인을 돌파했고 여기서 618 라인까지 반등을 해주면 목표 가격은 48,000달러가 된다라는 점이 차트에 표시가 돼 있습니다. 이번 비트코인의 급락과 관련해서 분석가 닥터 프라핏도 나름의 분석을 제시했습니다. 사람들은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6억 3천만 달러 규모의 부채를 이틀 안에 상환해야 한다라는 걸 무시하고 있다. DCG에 문제가 생기면 그 충격파는 그레이스케일과 제네시스로 번질 수 있고 고래들은 파산 가능성에 대비해서 물량을 던지기 시작한 것 같다. 그런데 개미들은 여전히 밈코인 세상에만 집중하고 있다. 이런 뼈 때리는 멘트도 한마디 더 했습니다. 요즘 미국에서 SEC를 상대하느라 나름의 힘을 쏟고 있는 두 곳을 꼽자라면 단연 리플과 코인베이스입니다. 공교롭게도 두 곳의 수장들이 이번 두바이 핀테크 서밋에 참석하면서 메나 지역의 중요성과 그 의미를 강조하고 있고 그렇게 주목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먼저 브라이언 암스트롱 코인베이스 CEO는 블룸버그 TV와 인터뷰에서 우리는 세계 여러 나라들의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국제 허브 구축을 위한 근거지를 찾고 있다. 아랍에미리트는 중동, 아프리카, 아시아 시장으로의 확장과 이들 지역에서의 서비스 제공을 위한 좋은 입지를 갖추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 규제 당국과의 갈등 때문에 해외로 본거지를 옮길 가능성에는 선을 그었지만 국제 허브로 아랍에미리트를 고려하고 있다는 점은 역시나 재밌는 지점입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CEO는 이번 두바이 핀테크 서밋에 참석했던 사진을 공유하면서 리플은 두바이에서 확장하고 있다. 리플 고객의 20%가 메나 지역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명확한 규제 제도가 개발되고 있는 지역인 만큼 두바이가 암호화폐 혁신의 핵심 글로벌 금융 허브로 부상하고 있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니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문명의 발상지가 역사를 돌고 돌아서 다시 새로운 혁신의 근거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 지금 펼쳐지고 있는 것으로도 바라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이건 2022년 아프리카 블록체인 리포트인데 여기에 또 아주 재미있는 아프리카 상황이 담겨 있습니다. 물론 눈에 띄는 건 리플입니다. 지금 아프리카 대륙에서 리플이 자리하고 있는 지역이 무려 13개 지역인데 아프리카 대륙의 동서남북 모두에 리플이 진입해 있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들 지역에는 이미 리플 ODL이 깔려 있다는 것이고 지금까지 후진국 신세를 면치 못했던 국가들이 새로운 혁신을 통해 도약의 준비를 하고 있다는 점, 그 중심에 리플이 자리하고 있다는 점도 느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리플 소송 결과가 과연 언제쯤 나올 것인가? 이건 글로벌 XRP holder들의 최대 관심사입니다. 법원의 속내를 알 길이 없다라는 점에서 우리도 답답하고 나름 미국 변호사 자격증을 갖고 있는 홀더들도 답답한 그런 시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미스터 후버라는 양반이 희한한 루머를 퍼뜨리고 있는데 이 양반은 방금 전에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2024년 여름휴가 이후에 판결을 내릴 것이라는 루머를 들었고 리플과 SEC는 이미 두 차례에 걸쳐서 비공개 미팅을 진행했다라고 하는데 이거 아는 사람 있냐 이렇게 <laughs> 멘트를 친 겁니다. 이게 트윗 멘트 정도로 끝났으면 다행인데 하필 몇몇 crypto 미디어가 이걸 기사화하면서 루머를 확장시키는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약식재판 판결이 2024년 여름까지 delay가 될 수 있다는 것은 상식적으로도 말이 될 수가 없는 부분인데 이런 이상한 소리까지 등장하면서 동시에 소송 당사자들이 비공개 회동을 가졌다라는 루머 역시 함께 돈다라는 것은 어쩌면 양측의 합의를 압박하기 위한 목적으로 전략적인 차원에서 루머가 흘러다니는 건 아닌가 뭐 그런 생각까지 들기도 하는데 2024년 여름 판결은 아무리 생각해봐도 상식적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특히 지금까지 변호사 자격이 있는 XRP holder들이 제시했던 소송 판결 가능 시점 모두 하나같이 빗나갔다라는 점에서 실제 판결 가능성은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 말고는 모른다. 지금은 그저 기다리는 게 최선인 것 같다. 뭐 이 정도가 가장 현실적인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다소 답답한 시기인데 이건 전 세계 모든 XRP holder들의 공통된 상황이라는 점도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채널은 멤버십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별다른 혜택을 제공해드리지 못할 때부터 채널 후원 성격으로 가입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멤버십 라이브나 멤버십 채팅 공간 참여를 위해서 가입해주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지속적인 채널의 성장과 함께 윈윈할 수 있는 부분을 바라시는 분들께는 멤버십 가입을 통한 채널 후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더불어 멤버십 라이브와 멤버십 채팅 공간에 대한 반응이 만족스럽다라고 느껴지는 수준인데 특히 crypto 투자 초보분들에게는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려지고 있습니다. 다른 것보다 서로 멘탈 케어를 하면서 나름의 관점과 정보를 공유한다라는 측면에서 이슈 정리보다 더 큰 의미를 찾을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크립토 노마드였습니다.